안녕, 네버랜드. 반가워요. 네, 이공이사 우기의 첫 번째 솔로 미니 앨범 우기 쇼케이스 함께하게 된 아이들 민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깜짝 놀랐죠? 아, 또 우리 우기가 첫 솔로 내는데 당연히 제가 함께 해야 되지 않지 않아요? 죄송해요. 너무 떨려가지고 우기보다 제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 우기의 팬 쇼케이스 이렇게 엠씨로 함께 하게 되, 되는데요. 어때요, 여러분? 좋아요? 근데 제가 너무 떨리는데 아마 혼자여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빠르게 우기를 불러볼까요? 혹시 우기 보러 온 네버랜드 소리 질러! 어떡해, 너무 좋은데. 여러분, 무대 어땠어요? 멋있어요? 그러면 우기 빠르게 불러볼까요? 우기 얼른 나오세요!
안녕 네버버 안녕. 이층 네버버도 안녕.